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왕왕특대 칠십오 미 특대 알배기 참조기고요. 무려 이십사 킬로그램 이상이 된 참조기입니다. 제가 판장을 다니면서 이렇게 큰 생물 참조기는 처음 봤습니다. 제가 그래서 영상을 찍었는데요. 오늘도 이 그 참조기를 경매 받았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좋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 미하고 칠십오 미하고 비교 영상을 찍었는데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칠십오 미가 큰 걸 한눈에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무려 칠십오 미가 이십사 킬로그램 이상이고요. 보시면 백 미짜리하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큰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백 미 생물 알배기 참조기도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보시다시피 백 미 생물 참조기도 물이 좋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이십 미도 경매를 받았고요. 백이십 미는 백 미보다 아래 단계입니다. 이십이에서 이십삼 센티미터 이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백사십 미, 백육십 미도 경매를 받았고요. 여기 영상에는 없지만 백사십 미, 백육십 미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어, 오늘도 물 좋은 걸로 경매를 받았고요. 그리고 어, 유자망 배에서 나온 오미 특대 먹갈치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어제는 먹갈치가 굉장히 높았는데 그래도 오늘 좋은 가격에 받았, 받았습니다. 오미 특대 먹갈치도 경매를 받았고요. 오랜만에 먹갈치 인사드리고요. 삼십 미 병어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삼십 미 병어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이 나가는 사이즈 중에 하나고요. 횟감 가능한 걸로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자연산 민어도 경매를 받았고요. 자연산 민어 같은 경우는 사이즈 큰 거 십 킬로그램대 이상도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준치가 오늘 굉장히 많이 나는데요. 준치도 오늘 가격이 싸가지고 경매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십오 미 통치도 경매를 받았고요. 어, 십오 미 같은 경우는 딱 제사상에 드시기 딱 좋고요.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가격도 조-, 좋은 상태입니다. 오늘 열기도 경매를 받았고요. 좋은 가격에 받았으니 드시고 싶은 분들은 꼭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칠십오 미 사진 봐보시면 굉장히 큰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좋은 걸로 경매 받았습니다. 그리고 바지락살도 국내산 바지락살도 판매하고 있고요. 무안 뻘락지 특대 사이즈 간고등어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즐거운 금요일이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유자망 한 척에서 오십 상자 이상이 이렇게 입판이 되었고요. 저희도 오늘 굉장히 어, 물량을 경매를 많이 받았습니다. 오늘 특히 이렇게 물량 온 것을 찍었는데 오늘 특히 주, 주목해야 될 점이 바로 칠십오 미가 나왔습니다. 제가 왜 이걸 말씀드리냐면 이십사 킬로그램 이상짜리가 나온 거는 제가 본 적이 없어가지고 영상을 찍은 상태입니다. 그만큼 물이 좋고요. 굉장히 이렇게 큰 사이즈 그 왕특대를 받았기 때문에 받으시면 굉장히 만족을 많이 하실 것입니다. 그만큼 좋은 사이즈의 경매를 받았습니다. 이 칠십오 미는, 어, 무게에 따라서 금액이 굉장히 많이 차이 나는데요. 보시다시피 이십사 킬로그램가 넘습니다. 이렇게 이십사 킬로그램 넘는 거는 흔치 않기 때문에, 어, 원하신 분들은 꼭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굉장히 저 같은 경우는 좋은 걸 많이 판매하려고 노력하고요. 그리고 백미 사이즈, 백미 사이즈는 가장 큰 사이즈 중에 하나고요. 어, 보시다시피 백미 사이즈, 그 다음에 백, 백미, 백미는 이십삼에서 이십오 센티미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 백미가 있고 백이십 미 사이즈는 이십이에서 이십삼 센티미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랜만에 목포 생물 참조기가 나왔고요. 이제 조만간 금어기가 앞두고 있기 때문에 꼭 생물 알배기를 드시고 싶으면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안 오늘 같은 기회를 꼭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딱 유자망 한 척에서 오십팔 상자가 입판이 되었고요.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 곧 금어기다 보니까, 어, 준비하신 분들은 꼭 주-, 미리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오랜만에 오미 특대 먹갈치도 경매를 받았는데요. 유자망배에서 이쪽 라인 것을 경매를 받았습니다. 굉장히 물 좋고 사이즈 좋은 오미 특대갈치도 오랜만에 경매를 받았 왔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갈치가 진짜 많이 안 나왔기 때문에, 어, 많이 가격이 높았는데 오늘 그래도 좋은 가격에 받았으니까, 어, 받으시면 만족을 많이 하, 할 것입니다. 오미 특대 먹갈치의 모습이 계속 보이고 있고요. 오미 특대 먹갈치는, 어, 사이즈도 좋고요. 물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받는 분들의 선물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선호하는 것 중에 하나인 사이즈가 바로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오미 특대 먹갈치 모습이 보이고 있고 앞쪽 라인에는 삼이 특대 먹갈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십오 미 통치를 경매받았습니다. 어제랑 거의 물량이 비슷한 모습이고요. 오늘은 어제만큼은 아니지만, 어, 이렇게 병어의 모습도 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요즘에 이제 조금만 더 지나면 병어 가격이 확 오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미리 준비하실 분들은 미리 준비하시길 바라고요. 어, 저희가 이쪽 라인에서 병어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이쪽 라인께 굉장히, 어, 물이 좋았고요. 삼십 미 병어를 경매받은 상태입니다. 보시면 안강만 거 보시면 이렇게 좋은 사이즈와 좋은 물건이란 걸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랜만에 열기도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열기 같은 경우는 어, 보시다시피 음, 굉장히 좋은 사이즈의 좋은 가격에 경매를 받은 상태고요. 보시면 어, 물 굉장히 좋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랜만에 이제 우럭도 나, 나온 상태고요. 오랜만에 또 열기도 나왔으니 열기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다른 화면 넘어가 볼까요? 오늘 이렇게 자연산 민어도 어제만큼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어, 지금 같은 시기에 계속 말씀드리지만 가장 저렴한 시기가 지금 이때입니다. 아시다시피 한여름에는 보양식으로 많이 드시고 회로 많이 드시기 때문에 가격이 엄청나게 많이 뛸 거, 거 아시고 계시죠? 그래서 지금 같은 시기에도 자연산 민어를 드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오늘 저희도 자연산 민어 큰 거하고 좀 더 작은 사이즈도 다 경매를 받은 상태고요. 어, 상, 상태입니다. 그만큼 어, 오늘 자연산 민어 같은 경우는 정말 맛있잖아요. 저도 굉장히 좋아하고 특히 저 같은 경우는 민어를 횟감으로 안 먹고 다 전지져 먹습니다. 민어전을 안 드셔보신 분들은 정말 한번 드시잖아요. 계속 민어전만 드십니다. 그만큼 살결이 너무나 부드럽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또 영상을 찍은 것이 준치가 어마어마하게 나온 상태입니다. 준치가 어제보다 어마어마하게 나온 상태여서 가격이 굉장히 좋고요. 어, 이렇게 제가 판장을 다니면서 준치가 이렇게 많이 나온 모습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어제보다 준치가 많이 나온 상태여서 저도 놀랐어요. 판장 오면서요. 그만큼 오늘은 준치의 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준치는 간재미처럼 초무침에 드시면 너무나 맛있습니다. 어, 가끔씩 어떻게 드시냐고 물어보신 분들은 어떤 분은 구이로 드시고요. 어떤 분들은 또 매운탕으로 드신 분도 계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준치를 어, 초무침으로 해서 먹고 있어요. 그만큼 맛있으니까 이럴 때 입맛 돋구라고 한번 식초 넣고 갖은 야채 넣어가지고 초무침을 해서 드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맛있는 준치고요. 한번 준치를 드신 분들은 꼭 준치를 드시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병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자랭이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자랭이 같은 경우는 음, 굉장히 작은 사이즈고요. 횟감으로 또 굉장히 많이 나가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 부탁드릴게요.